킵고잉 학원 별로예요. 킵고잉 학원은 뭔가 저만 알고 싶은 맛집이라고 해야 될까?
저희가 이번에 현장에 갈 일이 있었는데 거기서 많이 만났어요. 근데 킵고잉 사람들을. 근데 멀리서 보니까 긍정 에너지가 가득한, 먼저 여기저기 가서 말 걸고 막 친해지려고 노력하고 그런 모습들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학원이 진짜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냥 안 유명해졌으면 좋겠어요, 저희 학원.
그럼 나는 어때? 나는 학원 생기기 전부터 다녔는데.
오지 마세요, 저희 학원. 저희만 알고 있는 맛집 하고 싶어요.
너무너무 따뜻하고 힐링되는 공간이고 진짜 선생님들도 동료분들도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오는 게 기다려지고 설레고 행복합니다. 킵고잉 최고.
분위기가 원래는 생각으로는 되게 뭔가 치열하고 옆에 있는 사람 내 적이다 약간 이런 느낌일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라 모두 좀 친구고 이제 다정하게 분위기도 되게 화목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놀랐어요, 그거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연기 학원이라고 하면은 입시 학원에서의 그런 경쟁 이런 편견이 좀 있었고 그랬는데 킵고잉은 그것과 다르게 다 같이 배우고 나아가는 게 굉장히 다른 연기 학원들과 굉장히 차별적이지 않나라는 걸 많이 느꼈어요, 여기 와서.
저는 사실 그 만화를 전공하다가 왔는데 예체능 하는 친구들이 많다 보니 들어보면은 아, 예체능 학원들은 이상하게 조금 강한 피드백을 주신다고 할까요? 그런 경우들이 조금 있는데 킵고잉은 정확한 것이 중요하기는 하지만 마음을 다치지 않게 정확히 알려주셔서 그 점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